인문학으로 직장인의 고민과 궁금증을 해결해 드립니다. 인문학이 여러분의 출근길을 가볍게 만들어 드립니다. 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인문학.
제65화 위험을 피하는 것이 상책일까?
안녕하세요. 저는 어쩌다 철학자 이호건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설픈 자유인 장춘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천작두 강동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쩌게 뭐 반갑나 진짜? <laughs>
<laughs> 한 주 무고하셨는지.
네.
예, 예.
무고했습니다.
무탈했습니다.
요즘 뭐 날씨가 이제 굉장히 더워가지고 어제도 열대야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잠자기가 좀 불편했어.
제가 며칠 전에 공항에 이제 사람 픽업 때문에 갔는데 공항이 제일 시원합니다.
아, 그렇죠. 공항, 은행, 도서관.
네.
그죠? 3대 피서지지.
그렇죠.
공항이 요새 노숙하시는 분들이 새롭게 자리를 잡고 있는 아주 뭐 최고의 hot place라고 그러대요.
아, 그래요? 아, <laughs> 그래요.
아,
그래서
저도 그 얘기를 좀 TV에서 나오더라고요. 근데 공항에 계시는 노숙인 분들은 이렇게 노숙자 티를 안 내기 위해서 굉장히 좀 깔끔하게 하고 계시다고 그러더라고요.
좀 그래야 되겠지, 아무래도.
맞아요. 네.
그죠?
네.
고급 노숙인이네.
네.
네.
그죠? 어쨌든 그러네요. 그죠? 뭐 주제로 들어가죠. 별 얘기가 없으니. <laughs> 오늘 주제는 위험을 피하는 것이 상책일까라는 주제로 이제 논의를 할까 하는데요. 두 분은 살면서 뭐 좀 위험이나 위협 같은 걸 느낀 적이 있습니까?
위험, 눈에 보이는 위험은 뭐 되게 조심들 많이 하지 않나요?
네.
뭐 교통사고 안 당할, 뭐 술 먹고 집에 제대로 가야 되는 거, <laughs> 뭐 이런 것들.
좀 술만 먹으면 예, 그렇죠. 예.
<laughs> 근데 항상 눈에 잘 안 보이는 거에 이제 속수무책인 경우가 되게 좀 많으니까
눈에 안 보이는 거에 위협을 최근에 느낀 적이 있으십니까?
항상 느끼죠.
내일이 어찌 될지 모르고.
내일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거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항상 위험해.
아,
예?
음.
예.
그렇죠. 우리 강사들은 그렇잖아요. 다음 달 스케줄에, 그죠? 그 일정이 안 잡혀 있으면 항상 위험하죠.
그렇죠.
<laughs>
뭐 눈에 잘 안 보이는 건데 그게 얼마나 위험한지도 모르고 하는 게 이제 뭐 결혼 뭐 이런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렇죠. 위험하지. 그죠?
뭐 이미 했는데요.
<laughs> 아니 뭐
뭐.
그러니까. <laughs>
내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 예.
그죠?
위험한 일이지. 엄청나게, 그죠? 자유님은 그런,
네, 뭐 저도 뭐 매사에 그런 것 같아요. 뭐 그 육체적으로도 위협을 많이 느끼기도 하고, 뭐 자동차든 뭐든 뭐 이런 것도 있고, 또 뭐 살면서 내가 이 일을 계속 할 수 있을까?
예,
뭐 이런 두려움도 조금 있고 그렇습니다.
예, 일에 대한, 그죠?
네.
근데 어떠세요? 두 분은 보통 어쨌든 뭔가를 새롭게 시작하면 항상 위험이 뒤따르기 마련인데 그런 위험 상황이 생기면 위험을 좀 적극적으로 맞서는 편이세요? 아니면 좀 위험을 회피하고 안전함을 선택하시는 편입니까?
그 당시에 이게 위험하다, 이거가 구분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사실은 되게 좀 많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제가 작두잖아요.
예, 예.
이게 참 불나방같이 천지분간 못하고 뭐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덤비면서 살아왔던 게 대부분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주로 맞서시는 편이네요, 그죠?
그랬던 것 같아요.
결과는 어땠습니까?
결과는 백전백패.
아, <laughs> 그죠.
거의 뭐.
그죠. 자유님은 어떠세요? 주로 뭐 좀 위험에 맞서 도전하는 편입니까? 아니면 좀,
네, 저도 뭐 주로 이제 생각을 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위험이라고 느꼈을 때는 이미 피할 수 없는 상황이 대부분이어서 제가 뭐 용기가 있거나 그래서라기보다는 아, 피할 수 없구나라는 판단 때문에 뭐 이렇게 버티거나 뭐 한번 부딪혀 보거나 뭐 이렇게 주로 했었던 것 같고, 그 중에는 이제 뭐 작두님 얘기하신 것처럼 뭐 폐를 해서 <laughs> 흑역사로 남는 <laughs> 네, 이런 것들 때문에.
예, 예, 아, 그렇죠. 경우가 더 많지, 그죠? 예.
근데 피하든 맞서든 전 되게 좀 부러운 게 이런 거예요.
네.
뭐 소설이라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우리 그 최인호 소설가의 그 상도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예,
그 상도에 보면 임상옥 씨가 그 석숭스님한테서 너는 인생의 최대 위기가 3번 올 거다.
예, 예. 아, 그쵸.
그러면서 딱 하나씩 꺼내봐라.
하나씩 꺼내봐라, 예, 그죠?
뭐 이러면서 세 개를 주잖아요.
예, 예, 예.
얼마나 부러운지 모르겠어.
어,
그런 게 있으면 뭐 이런 생각이 참 많이 들죠.
그죠. 아. 근데 좀 이렇게 도전을 해야 되는데 안 해버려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아, 그때 한번 해볼 걸 뭐 이런 후회들은 없으셨어요?
그런 후회도 사실은 좀 많죠.
예,
그게 더 많을 것 같기도 해요.
예, 그죠?
그게 뭐 흑역사 때문에도 아쉬움이 있지만, 아, 저때 굳이 피한 건 아닌 것 같은데 다른 선택을 했었던 거 때문에 아쉬운 거.
네, 그렇죠.
네.
예. 좀 안전한 선택을 해버려가지고 물론 뭐 위험 때문에 꼭 그런 건 아닐 수 있지만 아, 그때 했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왜 웃어요, 자연님?
네, 아니요. <laughs> 아니 그냥 그때 그걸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은.
꼭 다 왜 결혼 얘기를 하는 것 같죠?
아, 아닙니다. 결혼 얘기는 아니고요. 결혼은 꼭 했어야 되는 거고. 네.
그죠?
참.
좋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살면서 이제 위기 상황이, 그죠? 이렇게 접할 때가 있는데 이때 이제 좀 위험에 맞서서 도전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좀 위험한 걸 없애고 안전한 선택을 하는 게 좋을지에 따라 삶의 결과가 좀 달라지기도 하죠. 그죠? 그래서 이런 위기 상황이나 위험에 맞서는 게 좋을지 좀 피하는 게 좋을지 이런 얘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위험을 대하는 자세와 관련된 이야기죠. 그죠? 오늘날 우리가 사는 사회는 위험 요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아이들이 집 밖을 나가는 순간 수많은 위험 요소가 도사리고 있죠. 뭐 자동차 사고가 날 수도 있고, 그죠? 요즘은 개도 많아가지고 개한테 물릴 위험도 있습니다. 학교를 가도 위험한 건 마찬가지죠. 뭐 친구들한테 왕따를 당하거나 또 오가는 사이에 불량배한테 돈을 뺏길 위험도 있고요. 근데 이제 어른이 되어도 위험이 사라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른들도 출퇴근해서 교통사고를 당할 수도 있고 또 뭐 회사에서 잘릴 위험도 있고, 그죠? 또 저녁에 회식하고 나서 집에 가다 퍽치기를 당할 위험도 있고, 그죠? 주식 투자를 잘못하거나 보증을 잘못 써서 재산을 탕진할 위험도 있죠.
네.
그 세 개 예든 게 다 해당되네.
아, 다 해당돼. <laughs>
저는 가장 일상적인 위험이 이 술 먹고 <laughs>
그죠? 아,
다 해당되네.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아,
예.
그죠?
이번에도 무사히 돌아왔구나 뭐 이런.
그죠?
왜 이렇게 위험하게 살았을까?
그죠?
예.
자유인님의 그 술 먹고 후일담은 책 한 권으로도 부족할 거예요. 어쨌든 <laughs> 곳곳이 지뢰밭이죠, 그죠?
네.
예. 독일 사회학자인 울리히 벡 교수는 이런 현상을 두고 위험사회라고 명명했습니다. 그래서 책 이름도 위험사회인데요. 그에 따르면 오늘날 현대사회는 과학기술의 발전이 이제 개개인들한테 물질적 풍요는 가져다 주었는데 동시에 위험 요소도 증가했다라고 진단을 합니다. 가령 뭐 원자력 발전소의 방사능 유출, 그냥 후쿠시마 원전 사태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또 뭐 광우병이다, 뭐 조류 인플루엔자다 등 새로운 바이러스가 창궐하기도 하고요. 요즘 또 이슈가 되는 게 지구 온난화로 인한 이상기후 현상 이런 등등 위험의 종류도 굉장히 다양해졌죠. 그는 또 무엇보다 심각한 건 그런 위험이 어쩌다 한 번씩 발생하는 예외적인 현상이 아니라 일상적인 현상이며 위험의 속성이 대부분 불확실하고 통제가 불가능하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울리히 벡이 현대를 위험사회라고 진단한 부분에 대해서 두 분은 동의가 되세요?
예.
어떻습니까? 그죠?
네, 당연히 그렇죠.
그죠?
네.
사실 우리 업계에도 그렇지 않나요? 위험이 한 번씩 어쩌다 발생하는 게 아니라 해마다 발생하지 않던가요? 옛날에는 뭐 세월호 사건이 터져서 교육이 없다가 그 다음에는 메르스 사태가 터져서 교육이 없다가 뭐 또 뭐 한 해는 사스가 생겨서 또 공치는 날도 있고 그런 걸 보면서 야, 위험이 진짜 일상화되었구나 <laughs> 느꼈습니다.
근데 그런 환경적인 요소가 전혀 통제가 안 되는 영역이다 보니까 참 어려운 건데 요즘에 우리 불매운동 많이 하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이 일본 관련해서.
예. 예.
근데 뭐 기사를 제가 얼핏 보니까 내년 그 일본 올림픽인가요?
예.
예. 후쿠시마 원전 사고 난데 그쪽에서 재배되는 쌀들이 선수들한테 공급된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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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뭐 아마 그렇게 안 될 것 같긴 합니다만 어쨌든 뭐 올림픽이 열리지 못할 수도 있다.
예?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있긴 하죠. 그죠? 뭐 이처럼 현대인들은 과거에 비해 물질적으로는 풍요를 더 많이 누리지만 좀 쉽사리 안정감이나 행복감을 느끼지 못하는데 그 이유도 방금 나열한 열거한 이런 위험들이 그만큼 늘어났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근데 현대인들이 쉽게 노출되는 위험에는 울리히 벡 교수가 언급한 그런 사회적 위험만 있는 건 아닙니다. 요즘은 일상생활 곳곳에 여러 가지 위험들이 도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노심초사합니다. 가령 부모는 밤늦게 귀가하는 자녀가 무슨 일을 당하지 않을까 걱정이죠. 저희 딸이 맨날 12시쯤 들어오거든요. <laughs> 그러면 아내가 잠을 못 자고 항상 기다리고 카톡하고 뭐 이런 일들이 있죠. 또 뭐 공부를 못해서 원하는 대학을 못 가거나 좋은 직장을 구하지 못할까 걱정하죠. 또 직장에 들어가도 마찬가지 같아요. 혹시 자기가 구조조정 대상이 되지 않을까, 뭐 경쟁에서 도태하지는 않을까 하면서 항상 안절부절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현대인들은 어딜 가나 상시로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럼 이렇게 위험한 세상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라는 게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인데요. 위험은 무조건 피하는 게 좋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게 좋은 거 아닌가요? 네.
그죠? <laughs> 소나기는 일단 피하고 보라.
네.
뭐 이런 말도 있듯이 대체로 위험이 생기면 피하는 게 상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항상 언제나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가 모든 위험을 피할 수도 없거니와 위험을 피하는 것만이 안전한 선택도 아니기 때문인데요. 시각과 청각의 장애에도 불구하고 위대한 삶을 살았던 헬렌 켈러가 이런 얘기를 남겼습니다. 들어보세요. 길게 보면 위험을 피하는 것이 완전히 노출하는 것보다 안전하지도 않다.
또 미국의 유명한 사회자인 오프라 윈프리도 비슷한 얘기를 했습니다. 조금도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위험한 일이다. 또 우리 업계에서 유명한 세븐 해빗의 저자 스티븐 코비 박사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가장 큰 위험은 위험이 없는 삶이다. 그러니까 그들은 공통적으로 위험을 피하려고만 하는 태도를 현명하다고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위험이 없는 삶이 더 위험하다고 본 건데요. 그들의 주장처럼 조금도 한 번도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 사람이 만나게 될 가장 큰 위험이 뭔지 아십니까?
글쎄요. 뭘까요?
뭔 것 같아요? 그죠? 답이 안 나올 것 같네요. 그죠? 조금 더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군요. <laughs> 오답에 대한 위험을.
네.
그죠? <laughs> 위험을 조금 더 감수하지 않는 사람이 직면하게 될 가장 큰 위험은 뭐냐면 위험에 대한 내성을 기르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위험이 생기면 족족 피하기만 하다 보니까 위험에 맞서거나 또 그 위험을 넘어설 능력을 기르는데 실패하고 마는 거죠. 마치 온실 속 화초처럼 모든 위험을 제거한 최적의 환경에서만 자라다 보니까 조그만 위험에도 이겨내지 못하고 쉽게 꺾이고 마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한번 물어볼게요. 요즘 부모들은 자녀를 양육할 때 좀 위험에 노출시키는 편일까요? 아니면 좀 위험을 제거하려고 노력하는 편일까요?
글쎄요. 미리미리 위험을 좀 제거하고 이러기 위해서 애쓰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고. 네.
그렇죠. 요즘은 과거에 비하면, 그죠? 대체로 부모들이 자녀의 위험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편입니다. 어릴 때부터 뭐 혹시 불량식품 먹는 건 아닐까 뭐 신경을 곤두세우죠. 또 자녀가 초등학교에 딱 들어가면 친구들로부터 괴롭힘을 당하지는 않을까, 또 학교에서 따돌림을 당하지는 않을까 하면서 항상 레이더를 세워서 감시를 합니다. 그래서 요즘 부모들은 자녀가 학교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거의 다 알죠. 그 결과 자녀가 위험에 노출되는 빈도나 확률은 과거보다 확실히 낮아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뭔가 하면 부모의 이런 과잉 보호가 자녀가 성장해서도 계속 지속된다는 점입니다. 요즘은 믿을지 모르겠지만 자녀가 대학생으로 진학해도 부모가 마음을 놓지 못하고 자녀 대학생활에 깊숙이 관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혹시?
일단 뭐 애가 아직 어리다 뭐 이런 느낌도 있을 것 같고 기본적으로는 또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뭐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모습의 자녀 이런 이제 어떤 상을 딱 정해놓고 어릴 때부터 주로 관리당하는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그게 이제 그 모습이 이제 직장 뭐 대학을 넘어서 직장 또 뭐 결혼하는 것까지 이렇게 연결되는 거 아닌가.
예. 그쵸? 뭐 그렇기도 하고 그죠? 까지 그렇죠. 사실
그게 자식을 사랑하는 또 하나의 방법이라고
그렇죠.
예,
네네.
생각하니까.
그렇죠.
뭐 이런 이유도 있죠. 부모들이 학벌이 너무 좋아. 그러니까 저희 때만 해도 부모들이 대부분 대학을 안 갔거든요. 그러니까 자녀가 대학을 가는 순간 타치할 수가 없는 거죠. 알 수가 없으니까. 그죠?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대학교 첫 번째 시험을 딱 치고 성적이 <laughs> 1.84를 받았거든요.
류현진의
<laughs> 그렇죠. 유현진 방어율 비슷한데. 아니, 그러고는 그때 이제 성적이 집으로 가거든요. 내가 중간에 이렇게 인터셉트를 하려고 했는데 시간을 놓쳐가지고 집에 갔어요. 그랬더니 저희 어머니가 딱 보고는 아무 얘기 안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1.84가 높은지 낮은지를 잘 모르는 거지. <laughs> 그죠? 그래서 넘어갔다. 근데 그 다음 2학기 때는 학사 경고를 받았어요.
네.
그런데 이 학사 경고는 성적표만 오는 게 아니라 경고장이 같이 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당신의 자녀가 성적이 되게 안 좋고 위험하다. 그래서 이걸 연장으로 받으면 학교를 잘리니까 지도 부탁드립니다. 뭐 이런 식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이제 제가 혼이 났죠. <laughs> 어쨌든 뭐 이런 이유 때문에 과거에는 좀 이렇게 관여를 덜 하죠. 그래서 스스로 이제 헤쳐나가야 되는데 요즘은 부모들이 그런 위험을 잘 알다 보니까 미리미리 제거하는 경향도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이제 가장 큰 이유는 집이라는 울타리 바깥은 모두 위험한 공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울리히 벡 교수의 주장처럼 요즘은 뭐 곳곳이 위험 사회잖아요. 그죠? 그래서 집이라는 울타리 너머에 있는 대학도 위험한 공간이긴 마찬가지죠. 그 결과 위험한 곳, 여기서 위험한 곳은 대학교죠. 그죠? 대학교에 다니는 자녀가 위험에 빠지지 않도록 부모는 헌신적인 노력을 기울입니다. 그래서 자녀 수강 신청에도 관여를 하고 자녀 성적에도 신경을 쓰는 거죠. 이거 믿을지 모르겠지만 요즘은 대학생 자녀 성적 때문에 자녀 그 이제 성적이 이제 시험 치고 성적이 딱 발표가 되잖아요. 그럼 이제 이의신청 기간에 자녀 손을 붙잡고 함께 교수실을 찾아오거나 대신 부모가 대신 교수한테 전화하는 경우도 있다고 그래요.
네, 실제로 굉장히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그죠?
네.
굉장히 많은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학교 다닐 지도 교수가 보니까 <laughs> 되게 당황스럽대요. 부모가 전화하는 걸 보면. <laughs> 그죠?
참 이해되지는 않으나 이게 굉장히 만연돼 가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그죠? 예, 그죠? 예. 물론 그렇죠.
회사에도 연락 오잖아요.
아,
맞습니다.
예, 예.
맞아요. 그런 것도 있죠.
회사에도 연락이 오죠. 그래서 모든 부모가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실제로는 현실에 종종 일어나고 있죠. 심지어 자녀가 입사 면접을 보는 회사까지 따라다니는 부모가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 가지 위험으로부터 자녀를 안전하게 보호하려는 부모의 노력은 가상하다 못해 눈물겹기까지 한데요. 이처럼 모든 상황에서 자녀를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노력하는 부모의 행동은 올바른 것일까? 어떻게 보십니까?
뭐 제가 감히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이렇게 네, 바람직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당신도 부모잖아. <laughs> 그죠? 예.
그러니까 뭐 일정 부분 이제 자녀가 스스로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열어줘야지 뭐 언제까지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죠?
예, 그죠?
이 부모님이 시간이 너무 많아.
그죠?
그러니까 사사건건 개입을 하죠.
근데 이제 결국 좋은 건 아니죠. 그죠? 제가 뭐 부모님의 사랑을 폄하하고 싶지는 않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가 겪게 될 위험을 미리부터 모두 제거해버리는 부모의 행동은 현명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부모도 자녀를 영원히 보호할 수 없거든요. 부모도 인간인지라 자녀보다 오래 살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부모의 보호 아래에서 안전하게 살던 자녀가 부모라는 안전장치가 없어지면 어떻게 될지 뻔하잖아요. 그죠? 마치 온실속 화초가 황량한 들판에 그냥 내버려진 것 같지 않겠습니까? 결국 부모의 과잉보호는 단기적으로는 자녀를 위험에서 구해주기도 하죠. 하지만 길게 보면 자녀의 자생력을 해치는 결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요컨대 아무런 위험도 경험하지 못한 것이 가장 큰 위험이 된다라는 뜻인데요. 이처럼 자랄 때부터 모든 위험이 제거된 온실 속에서만 자란 아이는 커서 뭐가 되는지 아십니까?
마마보이?
그죠? <laughs> 주로 마마보이죠. 마마보이는 매사에 어머니에게 의존하는 남자아이를 빗대어서 하는 표현인데 평소 위험을 전혀 경험하지 못한 아이는 마마보이처럼 타인한테 의존하는 특성을 체질화하게 되는 거죠. 결국 부모의 역할은 자녀를 위험으로부터 좀 격리시켜서 안전하게 보호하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위험 속에서도 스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면역력이나 자생력을 키워주는 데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독일 철학자 니체도 살면서 위험을 경험하는 일은 반드시 필요하다라면서 다음과 같은 주장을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존재를 통해서 가장 위대한 성취와 가장 위대한 즐거움을 일궈내는 비결은 위험을 감수하며 사는 것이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위험을 감수해야 위대한 성취도 이룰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위대한 성취 뭐 이런 거랑 상관없이 이런 식으로 계속 관리당하면서 뭔가 어떤 결과를 얻어낸 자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자기가 이룬 건 그렇게 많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러니까 뭔가를 해내도 자기의 성취감이 별로 없을 가능성이 더 많겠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네. 그렇죠. 부모가 이뤄낸 거죠. 그죠? 그렇죠. 그래서 열심히 할 일도 없는 거죠. 왜냐 그러면 문제가 생기면 부모가 알아서 개입해 줄 건데 뭐.
네.
그죠? 예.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너무 커서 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그럴 수도 있죠.
예.
그죠? 그 생명의 진화 과정을 연구했던 프랑스 철학자 베르그송도 그 창조적 진화라는 책에서 진화의 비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립니다. 생명 전체의 진화에서도 최대의 성공은 최대의 위험을 무릅쓴 것들의 몫이었다.
결국 위대한 진화를 이룬 자들을 쫙 생명체를 분석을 해보면 위험에 맞서서 이겨낸 자들의 몫이라는 뜻이죠. 결국 위대한 성취, 뭐 또 즐거움, 최대 성공 이런 것들은 위험을 피하지 않고 맞선 자에게만 주어지는 전리품과도 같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죠? 예.
치명적인 위험, 예를 들어 신체적인 위험 이런 것들은 좀 피해야 되지만 자기 삶에 있어서 어떤 과제처럼 다가오는 이런 것들은 피하지 않고 도전했을 때 뭔가 자기 삶에 좀 더 도움이 되는 방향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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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가 위험에 대한 자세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 있는데, 역사상 위대한 성취를 이룬 사람들과 철학자들이 위험에 대해서 하는 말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안전함을 추구하기보다는 어느 정도의 위험은 감수하는 편이 좋다라는 거죠. 물론 그죠? 그들도 살아가면서 위험 요소를 사전에 인지하고 좀 자기가 위험한 상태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는 태도 자체를 부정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인생을 살면서 위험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만 하면서 살 수는 없거든요. 우리가 단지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난 건 아니잖아요. 그죠? 제가 좋아하는 시인 중에 김달진이란 시인이 있는데 이분이 이런 멋진 말을 남겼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배가 항구에 정박해 있을 때는 아무런 위험도 없다. 하지만 그러자고 배가 있는 건 아니다. 결국 우리가 원하는 성취나 즐거움, 성공 등은 위험을 어떻게 대하는지에 달린 것이기도 합니다. 해서 성공하고 싶다면, 좀 뭔가를 이루고 싶다면 눈앞에 있는 위험을 너무 피하지만 말고 좀 맞서고 즐길 줄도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각자 스스로한테 한번 물어보면 어떨까 싶어요. 나는 살면서 위험을 만나면 어떻게 행동하는지. 그죠? 예.
드라마나 영화의 주인공을 보면 항상 온갖 문제에 다 부딪히고 온갖 위험에 다 노출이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나이스하게 또 다 헤쳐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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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현실에서 그 위험과 문제를 만난 우리는 좌절하고 <laughs>
아, 그렇죠.
<laughs>
이게 참 아쉬움 그런 장면인데 위험을 맞선다 뭐 이건 뭐 의미 있는 일이죠.
<laughs> 그렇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우리 인생은 드라마처럼 드라마틱하지가 않는 거죠.
예.
그죠? 예.
네. 근데 위험을 피하지 말고 맞서라라는 말을 뭐 많이 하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이런데 뭐 제 경험상 보면 피하려고 한다고 피해지지도 <laughs> 않고 이런 게 대부분인 것 같더라고요.
<laughs> 아, 그렇죠. 맞죠. 예, 예.
특히 이제 좀 그런 것 같아요. 자녀들이 좀 위험에 빠지면 그것에 맞서서 좀 힘을 길러주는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막상 이게 또 행동으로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옮겨지지 않죠. 예.
지가 스스로 좀 할 수 있게 해줘야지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막상 그 상황이 닥치면 내가 먼저 해주고 마는 이런 게 있는데 그런 조바심에서 좀 벗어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 집 같은 경우도 보면 이제 무슨 일이 딱 생기잖아요. 그럼 우리 와이프 반응은 주로 어머 어떡해 이런 거죠. 저는 뭐 그럴 수도 있지, 냅둬라 이런, 알아서 하게 냅둬라 뭐 이렇게 얘기하는 편이거든요. 어쨌든 그 위험에 맞서는 게 필요하겠죠, 그죠? 예. 그럼 이제 마무리할까요? 한 줄 평 시간입니다. 작두님 한 줄 평 부탁할게요.
오늘 말씀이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좀 동의가 되는 게 요즘 시대를 우리가 뷰카 시대 뭐 이런 용어로 또 많이 쓰잖아요.
무슨 시대?
뷰카. 예, 예.
뷰카.
뭐 이제 이니셜만 이렇게 따가지고 만든 용어죠.
예.
변동성이 많고 불확실성, 복잡성, 모호성 뭐 이런 데서 이제 세상에 살아가고 있다는 건데, 근데 저도 이렇게 가만히 살아보면서 느끼는 게 두려운 거는 위험이 눈에 좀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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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예.
도둑처럼 이렇게 와요. 근데 그 위험을 우리가 극복하기 위해서 열심히 도전도 하고 싸우기도 하는데 계속적인 어떤 위험 앞에 장사가 별로 없는 것 같기도 해요. 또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한 방에 훅 가는 위험도 있지만 가랑비에 옷 젖는 것 같은 위험도 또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한 줄 평은 제가 많이 쓰는 것 중에 하인리 법칙, 예, 1대 29대 300, 1에 해당되면 극복하기 참 어렵다.
예, 예, 예,
극복하는 연습을 많이 하려면 그 300의 징후에서 하나씩 하나씩 좀 극복해 나가고 쳐다볼 수 있는 지혜가 있었으면 좋겠다.
예, 예.
이게 저한테 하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예.
여기 그 뭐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하인리 법칙이라는 게 1대 29대 300의 법칙인데 모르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잠시 부연 설명을 좀 해주시면.
예, 이건 뭐 이제 통계 위험 사고에 대한 통계를 보니까 결정적인 하나의 어떤 큰 사고가 일어나기
예, 그죠? 예. 가 생기기 위해서는, 그죠?
그 전에 29번 정도의 큰 경고를 할 만한 이런 사건이 있고 그 이전에 300번 정도의 미세한 징후들이 이미 있었다라는 건데,
예. 사건이 있고 없고, 예. 예. 쫙 징후들이 있고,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300번의 미세한 징후에 미리미리 대비를 해서, 그죠? 한 번에 큰 사고를 예방하자, 뭐 이런 거죠.
예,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유인님 한 줄 평 부탁할게요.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삶에서 위험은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있는 건 나의 태도뿐이다.
오케이, 좋습니다. 아, 이렇게 짧게 하시라니까요, 그죠?
한 줄 평은 나는 잘 안 되는 것 같아.
아,
한 줄 평 말고 뭐라고 그래야 될까?
그, 좀 뭐 만평?
논평.
<laughs> 만평?
논평. <laughs>
<laughs> 근데 잘 안 된다고 피하지 마십시오. 예, 좋습니다.
아, 피하고 싶네.
예, 그렇죠.
<laughs>
오늘은 위험을 피하는 것이 상책일까라는 주제로 이야기했습니다. 사람들은 위험에 직면하면 일단 피하는 게 상책이다라고 생각하지만 그건 언제나 옳은 선택은 아닙니다. 우리가 모든 위험을 피할 수도 없고 위험을 피하는 게 안전한 선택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살면서 아무런 위험도 경험하지 못하면 그건 가장 큰 위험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위험에 맞설 힘을 기를 수가 없거든요. 위험을 피하는 것보다 중요한 일은 위험 속에서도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면역력과 자생력을 키우는 겁니다. 또 어느 정도 위험을 감수해야 위대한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니체 주장처럼 가장 위대한 성취를 얻는 비결은 위험을 감수하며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가 원하는 성취는 위험을 어떻게 대하는지에 달렸습니다. 따라서 성공하고 싶다면 눈앞에 위험 피하지 마시고 좀 맞서고 즐기라고 조언하고 싶습니다. 그죠? 이것으로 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인문학 제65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